막내 돼지의 특별한 집. 늑대가 훅 불어도 확 밀어도 쓰러지지 않는 빨간 벽돌집이 있었어요. 이 집에 사는 돼지 삼형제는 늑대가 온다고 해도 무서울 게 없었어요. 돼지 삼형제는 결혼을 했어요. 아이도 많이 낳았지요. 그렇게 하나둘 식구가 늘어나니까 빨간 벽돌집이 어느새 비좁아졌지요.
이제 새로운 집을 지어야겠군. 그것도 아주 특별한 집으로.
막내 돼지는 특별한 집을 찾아 여행을 떠나기로 했어요. 막내 돼지는 네모 모양 가방에 짐을 꾸렸어요. 맨 처음 막내 돼지가 간 곳은 프랑스예요.
멋쟁이도 많고 예쁜 건물도 참 많네. 여기라면 특별한 집을 찾을 수 있을 거야.
막내 돼지는 이곳저곳 둘러보았지만 마음에 쏙 드는 집을 찾지 못했어요. 막내 돼지가 프랑스를 떠나려고 할 때였어요. 네모 모양 구멍이 뚫린 네모 모양 건물이 막내 돼지의 눈에 들어왔어요.
와, 정말 마음에 드는걸.
막내 돼지는 이 멋진 건물을 얼른 여행 수첩에 그렸어요. 네모난 건물, 가방도 네모. 그랑드 아르슈, 프랑스어로 세계로 향하는 창이라는 뜻임. 네모 모양 구멍이 뻥 뚫린 건축물임. 다음으로 막내 돼지가 간 곳은 이탈리아예요. 특이한 건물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거든요. 그곳에는 원기둥 모양의 건물이 있었어요. 막내 돼지는 원기둥 모양에 든 음료수를 마시며 생각했어요.
멋지지만 기울어져서 우리 가족이 살기에는 위험해.
피사의 사탑. 오랫동안 기울어져 왔지만 기우뚱한 채로 원기둥이 잘 서 있음. 이탈리아에서 이집트로 간 막내 돼지는 뜨거운 햇볕과 모래바람에 점점 지쳐갔어요.
이렇게 모래밖에 없는 곳에 과연 건물이 있을까?
그때 저 멀리 거대한 건물이 보였어요.
세모난 피라미드. 샌드위치도 세모. 피라미드. 돌이나 벽돌로 쌓아 만든 사각볼 모양의 건축물. 옆에서 보면 세모 모양임.
건물이 세모 모양이야. 이런 곳에 저렇게 멋진 건물이 있다니.
막내 돼지는 세모 모양 샌드위치를 먹으려다 말고 여행 수첩을 꺼내 피라미드를 그렸어요. 막내 돼지는 이집트를 떠나 중국으로 갔어요.
와, 정말 사람도 많고 땅도 넓구나.
막내 돼지는 크고 아름다운 자금성을 보았어요.
이 성은 우리 가족이 살기에 너무 넓어. 이키, 한참 늦었군.
동그라미 모양의 시계를 보고 막내 돼지는 걸음을 재촉했어요. 막내 돼지는 갑자기 걸음을 멈췄어요. 눈앞에 동그라미 모양의 문이 있었거든요. 막내 돼지는 얼른 여행 수첩을 꺼내들었지요.
오, 놀라워! 문이 네모 모양이 아니라 동그라미 모양이라니. 정말 독특한 생각이야.
동그란 문, 시계도 동글. 동그라미 모양의 문. 중국 사람들은 보름달 모양의 동그라미 문이 좋은 기운을 가져온다고 생각함. 프랑스의 네모 모양 건물, 이탈리아의 원기둥 모양 탑, 이집트의 세모 모양 피라미드, 중국의 동그라미 모양 문. 막내 돼지는 이곳저곳을 돌아다녔어요. 막내 돼지는 여행 수첩에 여러 가지 모양의 건물을 빼곡히 그렸어요.
그래도 뭔가 부족해. 뭐가 빠졌을까?
막내 돼지는 곰곰이 생각했어요.
아하!
막내 돼지는 높은 곳에 올라가 땅에 있는 건물들을 내려다보기로 했어요. 막내 돼지는 공 모양 열기구를 탔어요. 하늘 높이 올라가 아래를 내려다보니 막내 돼지의 눈에 아주 특별한 것이 보였어요.
하늘에만 별이 있는 줄 알았는데 땅에도 별 모양이 있네.
막내 돼지는 이 멋진 풍경을 여행 수첩에 그렸어요. 별 모양 성곽, 밤하늘의 별도 반짝, 고료카쿠 성.
일본의 홋카이도 하코다테시에 있음. 반짝반짝 별 모양이 땅 위에 아름답게 있음. 막내 돼지는 집으로 돌아온 그날부터 밖에 나가지 않았어요. 새로 지을 집의 설계도를 그리느라 바빴거든요. 막내 돼지는 커다란 네모 모양 종이에 세모 모양 자를 대고 그리다가 동그라미 모양 지우개로 쓱쓱 지우기도 했어요. 며칠 후 드디어 설계도가 완성되었어요. 막내 돼지는 부지런히 집을 짓기 시작했지요. 하지만 모두들 걱정을 했어요. 누구도 본 적 없는 모양으로 막내 돼지가 집을 짓고 있었거든요. 드디어 집이 완성된 날, 모두들 깜짝 놀랐어요. 막내 돼지가 지은 집은 누구도 상상하지 못했던 집이었어요. 네모, 원기둥, 세모, 동그라미, 공, 별. 다양한 모양이 있는 특별한 집이었지요.